저번 시간에 종신보험을 저축보험으로 잘못 알고 가입한 분의 사례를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오늘은 진짜 리얼 저축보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마 여러분은 깜짝 놀랄 겁니다. 과연 보험사의 저축보험을 가입하는 게 나은지 집마당에 돈을 묻는 게 나은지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험 설계는 가손해보험입니다. 상품 이름은 XX저축보험입니다. 가입 조건은 월 납입액 65만원이고 10년간 납부하시고 10년 후 수령합니다. 은행의 적금은 길어봐야 3년인데 보험사의 저축보험은 10년, 15년 저축도 가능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해지환급금 예시표를 보시죠. 월 65만원을 10년간 납부합니다. 그리고 10년 후 만기 시 찾습니다. 자, 그럼 원금은 얼마일까요? 7,800만원이죠. 만기 환급금은 얼마죠? 현 공시이율 1.7%를 적용해도 8,068만 6,719원입니다. 그리고 만약 최저보증 이율로 계산한다면 7,813만 457원입니다. 최저보증 이율로 보자면 10년간 달랑 13만원 이자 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저축보험 가입 안 하겠죠? 저도 안 합니다. 여러분 월 65만원을 10년간 은행 적금 들면 최소 9,500만원 이상은 받습니다. 만약 요즘처럼 예금 금리가 좋다면 3년 적금 넣고 만기 때 찾아서 1년 예금하고 다시 65만원 3년 적금 넣고 다시 예금 넣고 이거를 10년간 반복한다면 최고 1억 1천만 원 이상은 받습니다. 여러분은 저축보험이 좋겠습니까? 은행 저축이 좋겠습니까? 이걸 묻는 제가 좀 이상하죠? 하물며 저축이 된다는 보험도 이 지경인데 만기 환급금 보험을 하시겠다고요? 이거는 용감한 게 아니라 무모한 거죠. 오로지 설계사의 수익 증대만 좋을 뿐 여러분께 좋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주위에 만기 환급 보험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그래도 환급성 보험을 가입하신다면야 설계사 입장에선 thank you죠. 저도 안 말려요. 감사합니다 하고 계약 받죠.
자, 그럼 보험사는 저축보험을 포기할까요? 요즘 손해보험사는 거의 포기합니다. 그런데 생명보험사는 그렇지 않아요. 이 저축보험에다가 변액이라는 단어를 끼웁니다. 짜잔! 변액저축보험입니다. 변액은 내가 납부한 보험료 중 일부를 주식에 투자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해지환급 예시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분은 50세 남성으로 보험료가 너무 부담이 돼서 저한테 상담을 하신 분인데 변액저축보험을 가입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지난 2018년 6월 일시불로 3천만 원을 가입했습니다. 그리고 희한하게 당시 발행했던 제안서를 그대로 갖고 계신 거예요. 아주 귀한 건데. 일시납 3천만 원이죠. 우측으로 보시면 환급률이 다 다릅니다. 투자 수익률이 마이너스일 때, 수익률이 2.5%일 때, 수익률이 3.75일 경우, 와, 3천만 원 대비 거의 2배의 환급금이 나오죠. 이 보험사는 그나마 좀 나은 게 수익률이 10% 정도 되었을 경우에 제안서를 고객에게 보여준 설계사도 있었습니다. 그럼 원금 대비 4배 이상의 환급금이 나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이거는 보험사가 주식 투자를 잘해서 수익이 났을 경우입니다. 주식 투자가 늘 수익률이 이렇게 높아요? 요즘은 꽝이지 않습니까? 보험사는 증권사도 아니면서 왜 주식 투자를 고객 보험료로 할까요? 왜 그럴까요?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해지환급 예시표를 만들기 위해서 이러는 겁니다. 즉, 원래는 아까 같은 저축보험의 수익률인데 이걸로는 아무도 가입 안 해요. 그걸 가입하는 거나 뒷마당에 돈 묻어두는 거나 비슷하거든요. 그럼 해지환급이 섹시하게 보여야 하는데 주식이 딱이거든요. 만약 오르면 원금의 2배, 3배, 10배도 줄 수 있어, 이렇게 떠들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변액보험을 종신보험의 형태로, 연금보험의 형태로, 이분처럼 저축보험 형태로 가입합니다. 이건 아닙니다. 저도 생명보험사 설계사를 15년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보험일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한 건의 변액보험도 판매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주식에 대해서는 주식이 밥이라는 것밖에 모르거든요. 농담입니다. 예전에는 주가지수 연동보험도 있었어요. 아주 환장들을 했죠. 그렇게 주식이 좋으면 현대증권이나 키움증권에 가서 펀드를 가입하거나 주식 투자를 하는 게 더 낫잖아요. 왜 주식과 보험을 섞어 팔아요? 섞어찌개도 아니고. 아, 또 농담입니다. 죄송합니다.
이 해지환급금 예시대로 나올까요? 50세 남성은 2018년 6월 가입한 변액보험을 2023년 6월 말 해약했습니다. 환급금은 2,400만 원입니다. 600만 원 손해를 봤습니다. 원금 3천만 원이 원금은커녕 손실만 봤습니다. 내가 주식을 해서 손실을 봤다면 이야기 안 하죠. 고객은 원금의 2배를 보장하는 저축보험이라고 알고 가입했던 거예요. 만약 3천만 원을 5년간 예금에 넣었다면 은행에서 얼마 받을까요? 지금 금리 기준 최소 3,600 이상 받습니다. 그럼 50세 남성분은 앉아서 1,200만 원의 손해를 본 겁니다. 원금에서 600만 원 손해봤지 은행에 넣지 않아서 생긴 이자 손실분까지 1,200만 원의 손실이 발생한 겁니다. 보험사는 여러분의 돈을 왕창 불릴 재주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보험사에 그런 걸 기대해서도 안 됩니다. 내가 보장성 보험을 잘 가입하고 내가 병이 생겼을 때 보험금을 잘 주는 그런 관계입니다. 보험사가 주식에 왕창 돈 넣고 부동산 재테크해서 돈 불리나요? 그런 거 못합니다. 그런 투자 잘못해서 고객 돈 날려먹어서 보험사 어려워지면 국민 세금 투입해서 살려놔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험사는 아주 보수적인 재테크 외에는 못합니다. 그런 보험사가 어떻게 원금의 2배를 줍니까? 보험사는 다단계가 아닙니다. 폰지 사기도 아니고요. 그런데 문제는 설계사들이죠. 이걸 저축보험으로 판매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 1,200만 원 손실을 본 고객이 설계사를 가만두겠어요? 인상 보면 싸움도 잘하게 생기셨고 덩치도 아주 좋으시던데 키도 190이 넘어요. 근데 설계사는 자기 계약하고 1년 있다 그만뒀대요. 아마 지금도 설계사 있었으면 이 50대 고객분이 가만 안 뒀을걸요? 지금 5년이 지난 시점에서 그 사람에게 항의해봐야 소용도 없어요. 그냥 손실본 고객이 소주 2병 먹어야 됩니다. 에이씨, 한국은 왜 이리 사기꾼들이 많아. 50세 남성분이 하신 이야기입니다. 변액, 유니버설 이런 말 들어가면 가입하지 마세요. 저축보험이 필요하시다면 저축보험을 그냥 하세요. 물론 아무도 안 하겠지만 저축이 필요하면 은행 가세요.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저축은 은행에서, 보장은 보험사에서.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운전자를 위한 꿀팁 7,000원 운전자 보험 카페.
알고 계세요? 교통사고가 나면 형사합의금, 벌금, 변호사 비용 이거 자동차 보험에서는 보장 못해요. 운전자 상해까지도 책임져드리는 7,000원 운전자 보험 카페.